오늘 아시아 시장은 분위기가 좀 갈렸어. 중국은 부동산 리스크랑 정책 대기 속에서 힘을 못 냈고, 일본은 기술주랑 로봇주 덕에 꽤 강하게 올랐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천천히 짚어보자. 첫 번째는 지수 흐름이야. 중국부터 보면 상해 종합지수가 하루 내내 좁은 범위에서 왔다 갔다 했어. 장 초반에는 살짝 올랐다가 중간에 밀리기도 했지만 결국 삼천팔백 선 중후반에서 약보합으로 마감했지. 어주 전반은 비슷하게 약세였는데 비주는 상대적으로 조금 버텨주는 모습이었어. 이어서 일본은 완전히 다른 그림이었는데 니케이가 시가부터 강하게 출발해서 장중 내내 위로 치고 갔어. 결국 장중 고점이 그대로 종가가 되면서 오만 선을 크게 넘겨서 마감했고 삼 거래일 연속 상승 흐름을 이어갔어. 두 번째는 시장을 움직인 요인이야. 오늘 아시아 시장을 움직인 요인은 크게 네 가지야. 먼저 중국 쪽에서는 중앙경제공작회의를 앞두고 관망 심리가 확실히 강했어. 연말에 내년 경제 운용 방향이 나오는 중요한 회의라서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베팅하기보다는 눈치만 보는 분위기였지. 다음은 중국 부동산 리스크야. 헝다랑 비구이 위안에 이어서 이번에는 완커까지 디폴트 우려가 커지면서 부동산 시장 장기 침체 걱정이 다시 부각됐어. 완커가 십이월 십오일 만기인 이십억 위안 규모 역내 채권에 대해 상환 조정안을 내놨는데 이자율은 삼 퍼센트 그대로 두고 상환 기간을 일 년 연장하자는 내용이야. 추가 담보도 없고 이 안건은 십이월 십일 채권단 회의에서 표결에 붙이기로 하면서 시장이 긴장하고 있는 상황이야. 이어서 미국 쪽에서는 로봇 산업 지원 기대가 커지면서 아시아 기술주 특히 로봇 관련주에 훈풍을 줬어. 미 상무부 장관이 로봇 업계 씨이오들이랑 연쇄 회동을 하고 트럼프 행정부가 내년 로봇 산업 관련 행정명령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거든. 상무부 쪽에서도 로봇공학이랑 첨단 제조업을 리쇼어링의 핵심이라고 강조했고 미 교통부도 로봇공학 실무그룹 발표를 준비 중이라서 관련 기대감이 커졌어. 마지막으로 일본 쪽에는 미국 고용지표와 금리 인하 기대가 영향을 줬어. 에이디피 민간 고용이 예상과 다르게 줄어들면서 경기 둔화 신호로 해석됐고 그래서 다음 주 미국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졌다는 말이 나왔어. 한 자산운용사 씨아이오도 고용시장이 관건이라면서 기준금리 하락 가능성이 크다고 언급했지. 일본 국채시장에서도 삼십 년물 입찰이 이천십구 년 이후 가장 높은 응찰률을 기록했고 장 막판에는 삼십 년물 금리가 눈에 띄게 내려오면서 위험자산 선호에 힘을 보탰어. 세 번째는 업종 흐름이야. 중국에서는 내수 소비랑 부동산 관련 업종이 전반적으로 약했어. 소매나 음식료 같은 소비 업종이 힘을 못 냈고 부동산 운용이나 경기 관련 서비스 쪽도 같이 눌렸지. 소프트웨어나 아이티 서비스 같은 성장주 쪽도 오늘은 뚜렷하게 반등하지 못했고 금속이나 광업, 의료장비 같은 경기 민감 업종도 전반적으로 부진했어. 반대로 일본은 완전히 위험선호 장세였는데 복합산업이랑 은행, 투자 서비스 같은 금융주들이 강했고 자동차와 운수 같은 경기 민감 업종도 같이 올라가면서 지수 상승을 도왔어. 기술 장비나 화학, 금속과 광업, 제약 같은 업종도 고르게 강세를 보이면서 시장 전체를 위로 끌어올렸어. 네 번째는 특징 종목 흐름이야. 먼저 중국 쪽을 보면 전통 제조와 설비 관련해서 상해전기기계가 소폭이지만 플러스로 마감했어. 시장 전체가 약한 가운데서도 방어를 해냈다는 점에서 눈에 좀 띄었지. 이어서 부동산과 금융 관련 종목들은 확실히 부담이 컸어. 화하행복부동산이 크게 밀렸고 광주자동차 같은 경기 소비 관련 종목도 약세였어. 교통은행이나 시노펙상해석유화학 같은 금융과 에너지 쪽도 동반 약세를 보이면서 중국 지수에 부담을 줬지. 다음은 로봇과 기술 테마 흐름이야. 중국에서도 미 로봇 산업 지원 기대가 전해지면서 로봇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어. 미국 정책 기대감이 아시아 로봇 value chain 전반으로 번지는 모습이었지. 이어서 일본 로봇과 기술주를 보면 분위기가 훨씬 뜨거웠어. 소프트뱅크 그룹이 크게 뛰었고 레이저테크랑 도쿄일렉트론 같은 반도체 장비주도 강하게 올랐어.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스, 화낙, 야스카와 전기 같은 대표 로봇주들이 두 자릿수 급등을 보이면서 로봇 테마가 오늘 일본 시장의 중심에 섰어. 마지막으로 경기 민감과 자원, 금융 쪽도 일본에서는 좋았어. 제이에프이홀딩스나 닛산자동차가 강세였고 스미토모금속광산이랑 신에스화학공업 같은 자원과 화학 관련 종목도 함께 올랐어. 노무라홀딩스 같은 금융주도 동반 상승하면서 일본 지수 상승에 힘을 보탰지. 다섯 번째는 기타 특이 요인이야. 니케이 지수가 삼 거래일 연속으로 오르면서 오늘은 장중 고점에서 그대로 마감했다는 점이 상징적이었어. 중국 쪽은 중앙경제공작회의 개최를 앞두고 정책 방향을 기다리는 분위기가 강했고, 완커 채권단 회의가 십이월 십일 관련 채권 만기가 십이월 십오일이라 일정 부담도 계속 남아있어. 프랑스와 중국 정상회담에서 천연자원부터 고령화까지 십이 건의 협력협정이 발표된 것도 중장기 관계 측면에서 의미 있는 이벤트였어. 여섯 번째는 거시 지표 흐름이야. 일본에서는 삼십 년물 국채 입찰이 강하게 소화되면서 장기 금리가 눈에 띄게 내려왔어. 이게 주식시장에는 부담을 덜어주는 방향으로 작용했지. 중국은 정책회의와 부동산 이슈를 앞두고 거시 변수보다는 이벤트 대기를 더 의식하는 흐름이었어. 전반적으로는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가 아시아 위험자산 선호를 지지해주는 구도였다고 보면 될 것 같아. 마무리를 해보면 오늘 아시아 시장은 중국은 부동산 리스크와 정책 대기 속에서 조심스러운 약세, 일본은 미국 금리 기대와 로봇 기술주 랠리로 강세가 갈린 하루였어. 내일 한국 시장에서는 일본 기술주와 로봇주 강세, 그리고 중국 부동산 리스크가 동시에 참고 포인트가 될 것 같아. 오늘 정리 여기까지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